네, 해남 뉴스입니다. 북일면 주민자치회가 해남 열네 개 읍면 가운데 처음으로 출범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북일면 주민자치회는 창립총회에서 신평호 주민자치회장을 비롯한 임원진 구성과 회칙을 제정했고 서른다섯 명의 정위원과 일곱 명의 예비위원으로 주민자치회 구성을 마쳤습니다. 정위원 대부분이 농부이자 청년으로 여성위원도 전체의 사십 퍼센트인 열네 명에 달했습니다. 위원들은 농업, 여성 청년, 환경, 문화체육교육, 귀농귀호 등 모두 다섯 개 분과에서 활동하게 됩니다. 귀농귀호 분과는 북일 자치회에만 있는 분과로 귀농귀호 활성화를 통한 인구 유입 방안을 추진할 계획이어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제사십팔 회 해남군민의 날 행사가 지난 삼십 일 온라인 기념식으로 개최됐습니다. 기념행사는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규모를 축소해 기념식 위주로 진행됐으며 유쾌한 변화, 우리는 자랑스러운 해남인입니다 라는 주제로 유튜브 채널을 통해 생중계됐습니다. 기념식은 군민의 날을 맞아 시민들의 희망 메시지를 담은 특별 영상 상영을 시작으로 군정발전 유공자 스물한 명과 단체가 선정돼 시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최근 육 년간 수상자가 없었던 군민의 상에는 사회복지법인 두성재단 정영희 대표이사가 수상했습니다. 해남군 신청사가 오는 유월 말 준공을 목표로 공정률 구십 퍼센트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시작된 해남군청사 신축 공사는 현재 외벽 마감 작업과 인테리어 공사, 지중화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군은 공사가 완료되면 칠월과 팔월 두 달간 건축물 사용 승인 등을 거쳐 구월 중에 청사 이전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해남읍성 복원사업도 추진되는데 해체석을 복원하는 등 청사 이전 시점에 맞춰 외측 성벽 복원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흑석산 자연휴양림에 위치한 치유의 숲이 지난 이십이일 개장했습니다. 흑석산 일원 오십 헥타르 참나무 군락지에 위치한 치유의 숲은 치유센터와 프로그램실 각 한 동과 이 헥타르 면적의 치유 정원이 조성됐습니다. 치유센터는 이용객의 신체 상태를 측정하는 등 심야 공간으로 이용되며 각종 산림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또한 음이온 발생량이 많은 참나무 군락지를 중심으로 데크길과 흙돌길이 조성돼 복합 산림치유단지로서의 관광과 휴양의 거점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 이십 일 땅끝 해양 자연사 박물관과 땅끝 관광지를 활성화하기 위한 업무 협약이 체결됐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땅끝 전망대와 해양 자연사 박물관을 같이 방문할 경우 성인 한 명에 한해 입장료의 이십 퍼센트가 할인되며 단체의 경우 기존 스무 명에서 열다섯 명을 적용해 입장료 이십 퍼센트가 할인됩니다. 앞으로 군은 땅끝 관광지와 해양자연사박물관 활성화를 위한 공동사업을 발굴 추진하고 연계 요금 할인 홍보와 마케팅 계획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역대 최강 한파가 이어졌던 지난 겨울을 버티지 못하고 무화과 냉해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무화과는 영하 구 도 이하로 내려가면 피해를 입게 되는데 해남 지역은 지난 일월 초 영하 십삼 점 칠 도에 이어 영하 십칠 점 일 도까지 떨어지며 역대급 한파가 이어졌습니다. 해남에는 노지 재배 면적이 시설하우스의 두 배에 달해 그 피해가 더욱 심하고 생산량 또한 크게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화원면에서 청무화과 농사를 짓는 이영재 씨는 시설하우스에 대한 지원이 부족하고 청무화과의 경우 농작물 재해보험에 해당되지 않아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고 호소했습니다. 주민들이 관 주도가 아닌 공동체 캠페인을 펼치며 해남천 살리기에 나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해담은 아파트 주민들을 비롯한 사회단체, 기관단체 등이 주도하는 이 사업은 최근 전라남도 공모사업에 선정된 프로젝트입니다. 이들 주민과 단체들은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주민들과 아이들을 대상으로 환경교육을 실시하고 해남천에서 책놀이와 하천 정화활동 등 다양한 행사도 열 예정입니다. 해남 와이엠씨에이 새 이사장에 배충진 부이사장이 선출됐습니다. 해남 와이엠씨에이는 지난 이십구일 이취임식을 갖고 배 이사장을 비롯해 오형근, 이효근 부이사장, 김대관 재정이사, 김대수 기록이사 등 새 임원진을 구성했습니다. 신임 배 이사장은 전남대 공대 화학공학과 한신대 대학원 사회복지학과를 졸업하고 해남신문 편집국장을 역임했으며 현재 송암선교복지원 대표, 동아보건대 사회복지과 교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새 임원진은 앞으로 이 년 동안 해남 와이엠씨에이를 이끌게 됩니다. 해남군이 지난 이십칠일 문화예술회관 다목적실에서 청년정책협의체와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군은 당초 계획대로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청년 일자리와 주거, 교육, 복지문화 등 오 대 분야 시행계획 추진을 확인했습니다. 우선 청년 일자리 확대와 창업 지원 프로그램, 해남형 청년 주거비 지원사업, 신혼부부 보금자리 대출이자 지원사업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의 소통 공간이 될 해남군 청년센터는 오는 유월 준공될 예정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